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아멘. 우리 안에 찬송이 가득한 은혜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실 다윗은 피해 복수가 가득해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다윗의 마음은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나고 분노할 만한 복수의 사람인데, 아비가일은 그에게 여호와께서 당신으로 피 흘리지 않게 하시고 친히 복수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라고 그를 권면하며 그가 피를 흘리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게 되어집니다. 참 이 땅에서 다른 길을 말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구원입니다. 다른 것을 만나게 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분노가 아니라 찬송입니다. 너무 신기한 거죠. 나는 똑같은 사람인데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분노를 쏟아낼 수도 있고, 누구와 같이 있느냐에 따라서 찬송을 드릴 수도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사실 우리는 복수할 수도 있고 찬송할 수도 있는 거예요. 정말 야고보가 말한 것처럼 한 입에서 저주와 찬송이 동시에 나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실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자기 구원을 이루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줄 아는 자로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영적 중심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행위 구원 아니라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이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신앙의 자리를 들어가 보면 거의 다 행위 구원자들이에요. 거의 다 내가 내 마음과 내 원함과 내 이야기를 내가 멈추지 않고 복수하고 쏟아내야 마음이 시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릴 수 있느냐? 여러분, 다윗이 잠이 오겠어요? 다윗이 과연 그 마음이 평안하겠어요? 아마 그러지 못할 겁니다. 치를 떨었을지도 몰라요. 신기한 건 있잖아요. 다윗만이 아니에요. 다윗보다 더한 사람이 600명이나 그의 주변에 있어요. 가서 죽입시다. 끝냅시다. 이 사람들은 정말 그 깊은 사무치는 마음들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한 사람 아비가일의 이 아름다운 권면은 다윗으로 찬송하게 하는 거예요. 와, 정말 이 한 사람의 모습이 이렇게 귀한 거예요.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예배의 언어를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라는 것은 그의 안에 성령이 그를 통제하고 다스리기 시작한 사무엘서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사무엘서를 통하여 네가 아니다, 내가 다스린다. 네가 아니라 내가 통치한다. 하나님이 한나의 울부짖음부터 사무엘의 출생에 그리고 사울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계속 하시는 이야기가 내가 통치한다. 내가 이 땅을 통치한다. 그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전환되어지면서 왕이 너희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통치한다. 얼마나 수많은 메시지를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주실 때에, 그때에 하나님은 오늘 아비가일이라는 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여인 같은 이 한 사람의 영향력을 통하여 다윗이 드디어 주님의 통치를 이루어내는 자리에 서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한 번의 예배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언제 찬송을 부릅니까? 사실 예배 시간에 제일 많이 불러요. 여러분, 그때가 진짜 아무리 내 안에 은혜 없어도 있잖아요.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듣고 있으면요, 성령이 다스립니다. 그때는 성령이 다스려요. 다른 어떤 것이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에요. 근데 성령이 다스려요. 그 성령의 다스림이 일어남을 통하여 적어도 그 순간만큼은 그 사람은 예배의 언어의 자리에 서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주님을 듣는 자에게 화해의 사자를 보내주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그리스도가 세상과 화목하게 주셨고 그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이 화목하는 직분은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한 사람이 믿음으로 정말 서면, 즉 내가 영적 중심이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아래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면, 할렐루야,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순종하는 자가 되어지면 그 안에 화해의 사자의 일들이 일어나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여호와, 즉 하나님이 아비가일을 보내어서 화해의 일들을 이루시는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시는 중보자로 너를 나에게 보내어 주셨다. 그래서 내 영혼이 찬송할 수 있게 되어졌다. 구체적으로 내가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은 피를 흘리지 않게 하시고 복수하지 않게 하신 너의 그 사역을 인하여 나는 찬송할 수 있게 되었다. 여러분, 피를 흘리면요, 찬송하는 자리에 못 섭니다. 복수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쓰임 받는 곳에 멈춰지게 돼요. 그런데 차라리 내가 돌아서세요. 차라리 내가 죽으세요. 차라리 내가 멈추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으로 찬송할 때 받으시고 그 사람의 섬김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다윗은 지금 그 모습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손으로 행하려 한 죄를 그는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아닌데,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데 내 손으로 그 모든 것을 이루려고 하는 마음, 그 자리를 아비가일을 통하여 깊은 영적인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어지고, 정말 이 복수야말로, 이 피를 흘리는 심판이야말로 이건 신명기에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리임을 그는 깨닫게 되어지고 그 자리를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사람으로 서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너로 말미암아 나로 하나님의 자리를 회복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전 아비가일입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리가 보여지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가 드러나며 그 가운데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서게 되어지는 성령의 다스림을 이 아비가일을 통하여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비가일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본질 이야기입니다. 믿는 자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참 이렇게 억울하고 답답하고 다윗의 분노가 일어날 만큼, 원래 다윗이 이런 사람 아니에요. 원래 다윗은 목동으로 주님을 광야에서 노래했던 사람이에요. 그의 삶은 참 그 어려움 중에서도 주님과 같이 걸어갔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인생의 어떤 순간이 되면요, 누구나 다 다윗처럼 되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 분노와 복수가 마음에서 끓어올라 잠을 이룰 수 없을 정도로 피를 흘리는 그 마음, 아니 피를 흘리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마음들이 곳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신앙의 본질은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예요. 모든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인식하는 거예요. 얼마 전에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는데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창조하신 거예요. 여러분, 어둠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예요. 낮과 밤을 창조하신 거예요. 그건 우리 인생의 이야기잖아요. 빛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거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그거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어둠도 하나님이 주신 자리예요. 하나님이 주신 부르신 자리고 허락하신 자리고, 심지어 성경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좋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도 좋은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좋아 죽을 지경이야. 그냥 너무 좋아 죽을 지경이야, 그 어둠에 있으면. 근데 하나님 좋으시대요. 그럼요, 우리도 적어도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면 나도 좋아야지. 좋은 게 뭐가 있나요? 어둠인데. 기쁠 게 뭐가 있나요? 어둠인데. 하나님을 인식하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어떤 것들도 우리에게 좋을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있는 어떤 것들도 우리에겐 좋은 거 없어요. 금방 사라지는 거예요. 금방 없어져요. 근데 어떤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다면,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알게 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가장 아름다운 일인데, 놀랍게 다윗의 인생에 가장 낭떠러지로 떨어질 만한, 아니 정말 왕되지 못하게 하는, 기름 부은 자로 서지 못하게 하는 이 복수와 원한에 사무쳐 있는 이 자리에서 아비가일의 한마디를 통하여 그는 찬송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있는 것.
여러분, 이 자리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이 자리는 말할 수 없는 인생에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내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깨닫게 되어지고 본질적인 믿음의 사람으로 서게 되어지는 것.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분명히 중보자 되신 그리스도가 계시고 중보의 역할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곳곳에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예. 정말 요즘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너무 기대돼요. 진짜 기대돼요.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샤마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오늘날도 중보자와 중보자의 직분을, 화해의 직분을 이 땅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맡기신다고 했다면 여러분, 우리는 들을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말을 듣고 내 청을 허락하노라. 이게 너무 아름다운 우리의 모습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네 말을 듣고, 너의 말을 듣고. 너희가 누굽니까? 아비가일이죠. 아비가일이 누굽니까? 나발의 부인이에요. 그 나발이 누굽니까? 정말 몰상식할 뿐만 아니라 무례할 뿐만이 아니라 내가 그를 죽여도 마음이 풀리지 않을 만큼의 원한을 가지고 있는 그 집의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상하게 다윗은 이 여인의 말을 듣게 되어져요. 여러분, 오늘까지 오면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통치를 이룰 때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 순종이 뭡니까? 전부 샤마였어요. 듣는 것과 순종은 같은 것입니다. 구약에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그런데 순종하지 않아요. 그런데 듣지 않아요. 다윗은 아비가일을 듣게 돼요. 아비가일을 듣게 돼요. 왜? 그 이야기를 들을 때 내 영이 살고, 그 이야기를 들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 성령의 다스림을 통하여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이 복의 자리에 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듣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울은 듣지 않는데 다윗은 듣습니다. 그는 듣지 않을 텐데 나는 듣습니다. 할렐루야. 세상은 듣지 않는데 교회는 듣습니다. 이 땅은 듣지 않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듣습니다. 왜 그렇게 하느냐? 우리에게 답이 없어요. 하지만 난 주님을 듣습니다. 나는 그 주님을 듣고 그 음성의 자리에 귀를 기울이며 오늘도 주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우리를 깨우치게 할 때에 얼마나 내가 아름다워지는지 몰라요. 얼마나 그때 내 자존심이 구겨진다. 여러분, 우리 자존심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마음이 있을 뿐이에요. 주님 마음으로 내 마음이 세워질 때 내가 더 아름다워지고 하나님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되어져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다윗이 아비가일의 말을 듣잖아요. 그때 그는 찬송할 수 있는 이 은혜를 잠깐 누리게 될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것보다 더 뼈아픈 일들이 생깁니다. 지금 나발이 그러죠. 자기 아들 압살롬이 나를 저주하고 왕권을 빼앗고 자기 부인들을 유린하는 정말 어디 말할 수도 없는 천인공노할 일이 저질러져요. 다윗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완전히 피폐해져서, 차라리 지금은 왕도 아닌데 왕 자리에 올라가서 최정점에서 그는 가장 숭악한 일을 겪게 되어져요. 그때 쫓겨나갈 때 시므이란 녀석이 돌을 던집니다. 아 참, 저는 여전히 이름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름이 시므이가 뭐야? 나발이 뭐야? 소발. 아 정말. 시므이. 다윗을 저주하며 돌을 던져요. 옆에 있던 아비새가, 왕이여, 가서 당장 저놈 죽입시다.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여러분은 그러지 마세요. 근데 다윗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 지금 시므이가 다윗을 욕하고 있어요. 돌을 던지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하게 하시니 그로 말하게 하라. 하나님이 나에게 그 악을 선으로 갚아주시리라. 여러분, 지금 주님을 들으십시오.
앞으로 더 아름다운 믿음의 여유 있는 사람이 세워지는 거예요. 지금 주님을 들으십시오. 내가 너무 억울하고 답답하고 소망에 아파도 주님을 듣고 찬송하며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이보다 더 힘든 일도, 더 어려운 상황, 내가 해결하지 못할 영적 어둠의 자리에서도 기꺼이 주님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기꺼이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사람, 아니 오히려 그 자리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선으로 갚으실 것을 기대하는 너무 아름다운 사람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길입니다. 할렐루야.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우리의 길이 바로 이 길이에요. 여호와께서 선으로 갚아 주실 겁니다. 여호와께서 더 아름다운 선으로 채워 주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듣는 거예요. 주님, 제 마음과 너무 다르네요. 난 너무 속상하고 마음 아프고 잠을 못 자는데 주님은 찬송하라고 하시네요. <laughs> 나는 너무 깊은 어둠인데 이것도 하나님이 좋다고 하시네요. 난 도저히 공감이 안 됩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나는 그곳에서 주님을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선으로 갚아주실 거니까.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있는 자의 축복이 이거잖아요. 모든 저주 가운데서, 모든 사망 가운데서 건지음을 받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계실 때 우리는 반드시 살아납니다. 영원한 중보자 되신 그분이 우리를 어떤 곳에서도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찬송하게 하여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다윗이 아비가일의 그 말을 듣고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주님이 오늘 우리를 찬송하게 하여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길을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